As a reminder, the fasten seatbelt sign is still on.
Never thought too hard about it. Always came naturally to me. Never put a foot out of line, and I tried not to make any awkward statements. Always tried to be a good neighbor, waiting for the right time.
침대도 엄청 넓네. 오, 짐 넣을 공간도 엄청 쾌적. 뭐야? 뭐지? 오늘은 라탄 가게 갔다가 코끼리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이거는 이 곰돌이가 이렇게 목걸이에 이렇게 진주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family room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여기가 family room의 큰 방입니다. 방이 엄청 크고 애기 침대가 있어요. 이렇게 농도 있고 그리고 문을 열고 나가면 거실이 있습니다. 창문이 크게 있고 여기 원래 테이블이 있었는데 살짝 일로 옮겨놨고요. 소파 있고 여기 이제 작은 방입니다. 싱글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정원이 보이는 view입니다. 음, 사실 여기가 아직 리뷰도 없고 그래서 엄마랑 아빠 그리고 동생이 와가지고 하루 먼저 자고 제가 또 늦게 오니까 하루만 더 연장을 해서 총 두 박만 했는데 호텔 옮기기가 참 아까운 그런 방입니다.
계란을 많이 드시네요.
찍어 먹는 거.
뭐, 뭘 찍어 먹는다는 거지?
우리 밥하고 뿌리는 거지, 살짝 살짝.
음,
흙 뿌리는 거지.
백오십 바트인데 앞뒤로 다 있어.
와우.
티로 해도 괜찮고.
<laughs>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라탄을 구경해볼까요? 어, 이런 거 너무 가져가고 싶군. 뭐, 뭐. 현관에다가? 너무 낮지 않아?
무릎이 아플까 봐.
앉아봐.
안 좋지?
아, 이런 것도 너무 예쁜데?
어떤 놈인데?
오빠 이런 거 진짜 갖고 가고 싶지 않아?
내가 안주 뿌릴 것 같아.
아니.
어, 이런 거 괜찮네.
그치?
여름 어디 놀러 갈 때 입어야 돼. 아, 약간 이쁘긴, 아, 이쁘긴 한데 그게 쓸모가 없을 것 같아. 차라리 그냥 이걸 뭐 어디다 쓸 건데?
옆 가게로 한번 와봤습니다. 가격을 흥정을 잘 안 해줘가지고 건너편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다 가방이랑 있었어?
어.
오. 어. 짱 귀여워.
이거지?
우와, 대박. 이거 구백 밧이야?
여긴 정찰제야.
오. 아까는 아저씨 만 천삼백 밧.
그, 근데, 근데 여기는 좀 다르지. 그 날것과는.
민트 뭐가 남냐?
야, 짱 귀여워, 짱 귀여워. 예쁘다.
어때?
얼마야? 모자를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조금밖에 안 했는데.
백사십 바트짜리.
백육십 아니야?
이것은 조개
튀김.
튀김.
어, I love Chiang Mai. 아, we love Chiang Mai. 어, twenty twenty-one. 너무 적극적인가?
응, 오, 야, 십 밧이야.
십 밧이야.
어? 아니, 이런 건 또 지나칠 수가 없어. 오렌지 한번 마셔보자. 동생이 고집한 치앙마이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나만 고집했다? 따라갔잖아. 찐따 같다. 내가 원했던 그건 이게 아닌데 감성이.
먹이를 주러 갑니다.
오, 애기도 있어.
오! 아니, 생각보다 큰데? 두근두근.
Hi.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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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한 번만 해볼래?
<laughs>
Just, just, just give? Can I touch?
우와.
오, 눈이 마주쳐. 너네들도 줘볼래? 미노이? 미노이.
어, baby. <laughs> 진짜 귀여워.
보이지도 않아. 코가 올려놨어.
버럭 소리.
어. Hi. 어, 좀 빠르다. 오, 템포가 좀 빠르네.
<laughs> 템포가 좀 빨라.
오, 두 개.
그치?
오.
오, 뭐 일로 와.
오.
오.
<laughs>
코에 아빠 대줘.
이렇게 이렇게 다 가져가 버려.
그러니까. 어, 아빠 너무 가까이 가지 마.
너무 이마에 마.
이래가. 이걸 야 줘? 계속 먹을 때까지 갖고 있어? 야, 너 그거 못 먹잖아. 오메.
오.
먹네. 오메래.
여기 너무 예쁩니다. 으아. 와. 구름 보세요. <laughs>
No banana.
없단다. 어머머머머머.
Crazy baby.
저게 미슐린 우거지국.
와, 진짜 짜. 오, 야, 맛있겠는데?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 맛있, 맛있다고 하면 다 인기가 많네.
소리 다 맞아.
요게 엄청 맵고, 요건 약간 제육볶음, 얘는 카레, 배추, 소세지, 뭐야.
다섯 명이서 천삼백 밧.
어, 진짜 싸. 맥주도 많이 먹었는데.
새로운 방으로 왔습니다. 리미양 한국 사장님이 운영하는 곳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좀 깨끗하고 개미도 없고 아무튼 그렇대요. 저희는 더블룸을 했고 엄마랑 아빠는 저 건너편 방입니다. 다음날 아침입니다. 그거 펼쳐봤어요. 그 사람들이 많이 가는 그 관광지 같은 그런 쪽 말고 그 옆옆에 그 집이 조금 더 싸고 정찰제라서 거기를 꼭 가세요. 보고만 있어도 행복합니다. 오늘 이 가방을 한번 들고 가보겠습니다. 가방이 예쁜데 밖에 못 들고 뭐 열 때 돈가방 여는 것 같이 현금 가득가득 있을 것 같은 느낌.
Like happiness is the truth. Because I'm happy along if you know what happiness.
카페 가다가 갑자기 선회한 피자집. 맛있어? 저거 가방 이백구십 원.
이것도 아까 우리 먹은 거 아니야?
음.
예쁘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입니다.
자,
용돈 이벤트입니다.
몇 개 뽑을 거야 말로 나는 두 개.
그래, 몇 개?
세 개 뽑아도 돼? 나도 두 개.
배, 야, 뱉어내는 것도 있는 거 아니야? 엄마한테 용돈 주기.
천오백인데?
천에 삼백인데 나?
아, 구백이야 총.
아, 꽝이 없고 다 무조건 있었구나. 감사합니다.
난 천.
너는 거짓말해서 오백.
잘
아빠가 절대 지갑을 안 열더라고.
너 근데 돈 얼마 안 뽑았죠?
원래 있었던 거 있지. 저번에 뽑았다가 한 천만 남아있는 줄 알았거든? 근데 엄마가 아니야, 너 이천 맛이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뭔 소리야? 했는데 진짜 이천 맛인 거야. <laughs> 뭐야?
좋게 들리나요? 거슬리나요?
이렇게 따고 딸 수 있다고 말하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스타일 원하세요?
치앙마이 비비.
뭐야?
네, 귀여운 액세서리 파우치. 막상 비비안은 뭐 아무것도 안 가져왔어.
아, 다 내 거를 다
어, just one, just one.
이 팔찌,
This one.
말도 없이 가져가고.
말도 없이 가져가지 않았어. 돌려준 적이 없거든.
제가 봤을 때는 유에프씨만한 곳이 없습니다.
왜죠?
아무도 저를 만만하게 보지 않기 때문에 불필요한 국제 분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오.